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뭐 요즘 걱정도 많으시고 경제도 안 좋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뭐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꼭 부정적이고 어려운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일도 많지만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생각보다도 어렵고 힘들고 녹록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고, 또 가장 중요한 정치인들이 이 나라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데 너무 국민들 화나게 하고 우라통 터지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해를 맞이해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세 사람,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국민의힘 한동훈대표, 민주당 이재명 대표, 어, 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의 운세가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고 이 세 사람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이 세 사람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상황이고, 이 세 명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에 좋든 싫든 우리가 이분들의 하는 여러 가지 정책이나 행동, 또 여러 가지 법률 제정하는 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행위가 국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의 서로의 관계, 그리고 이십오 년 어떻게 될지 그런 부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일단 정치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사주의 운기, 기운만 갖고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윤 대통령. 자, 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갑진년, 제가 이십삼 년 작년부터 일 년 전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이십사 년이 굉장히 이십사 년 갑진년이 힘들고 어려운 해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정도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는데, 어, 이십오 년이면 이제 을사년입니다. 이십오 년, 이 을사년은, 이 을사년에는 그래도 어쨌든 뭐 좋아하는 분도 있고 싫어하는 분도 있겠지만 윤 대통령이 어, 제대로 좀 정책을 잘 피고 정치를 잘해서 국민들이 편안하게 해줘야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또 편안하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으로 본다고 하면 이 을사년에는 어떻게 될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한동훈대표, 이 한동훈 대표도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죠. 이 양반도 지금 녹록지 않아요. 그런데 이분 자체도, 어, 이십사 년, 이십사 년이 갑진년이죠. 이분도 갑진년에는 여러 가지 구설 십이 수에 휘말립니다. 구설 십이, 구설 십이 수에 휘말리고 이십오 년 을사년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텐데 이 부분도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 이 양반은 지금 상당히 좀 곤란한 상황이죠. 어느 정도 뭐 예상은 됐지만 어, 이분도 지금 이 갑진년 운기를 보면 뭔가 누구를 밟고 올라타야 되는 상황인데 어, 역시 이게 좀 녹록지는 않아요. 그런데 을사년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연도만 놓고 본다고 하면 이재명 대표한테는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어, 지금 사법적인 리스크 또 재판 이런 게 선고 계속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어, 일단 이게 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어, 사주 사, 이 자체가 좋다 하더라도 어떤 환경이나 운의 흐름이 나빠져 버리면 일단은 굉장히 곤란을 겪고 거기에 빠지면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우리가 이제 운세를 볼 때 운로라고 일반적으로 표시를 해요. 운로가 뭐냐면 이 운이 가는 길이거든요. 그러면 사주는 차로 비유하면 이 운로는 운이 가는 길이니까 차로 말하면 도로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차, 뭐 비싼 외제차를 갖고 다니고 자기가 타고 다녀도 이 길이 나빠버리면 거기에 구덩이에 빠질 수도 있고요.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심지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운로 자체가 상당히 영향을 주는데 그 전에 내가 앞으로 가는 길이 차가 막히고 힘들고 정체가 됐는데 그것을 잘 무사하게 견디고 기다리고 빠져나오면 앞으로 풀리겠지만 만약에 거기를 못 빠져나오고 거기서 잘못돼 버리고 고장나고 사고나고 그러면 앞으로 좋은 길이 펼쳐져 있어도 어, 거길 못 빠져나오면 소용이 없는데 현재 이재명 대표가 그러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경자생에 태어난 날 생일이라고 하는데 이 생일날의 기운이 경진일주입니다. 경진. 전체적인 사주보다는 이제 생일날의 기운을 갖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한 대표는 을해일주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태어난 날이 생일이 을유일입니다. 자, 이분은 나이가 가장 많죠. 경자년 쥐띠. 여기는 계축생이고 여기는 계묘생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음, 어떤 운기가 왔을 때 그날의 생일의 기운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 이십사 년 갑진년은 정말 안 좋았던 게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갑경충살, 이거는 이제 하는 일, 사회적인 일, 정신적인 부분, 생각, 사상, 형의, 상학적인 일, 여러 가지 부분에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하는 일도 없고, 특히 이게 여자 문제, 여자 문제인데 윤 대통령한테는 배우자가 되겠죠. 그런데다가 진진자형살에 빠져갖고 이 금덩어리, 쇳덩어리가 늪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형국으로 갔던 거고요.
그리고 한동훈 대표는 갑진년인데 일단 이 갑이라는 건 뭐냐면 을목 입장에 보선 자기보다 높은 사람, 자기보다 힘센 사람이에요. 그것을 타고 올라가서 휘감아 버리고 그러면서 갈등을 겪는데 이 진이 누구예요? 여기 윤 대통령이죠. 그러다 보니까 원진 귀문살이 생겨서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고 안 되는 거예요. 또 윤 대통령하고 한 대표는 겉으로는 의경 합의되지만 밑에 기운은 또 진의 원진 귀문살이 있어서 결국은 겉으로는 뭐 어떻게 뭐 형님 동생 아우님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갖고 있는 내면적인 부분, 실제로 벌어지는 일은 어, 원망하고 미워하고 사이가 갈라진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근데 실제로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는 그렇게 지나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 양반, 문재의 이재명 대표, 이 양반도 자 보면 이 양반은 절지에 올라타 있는데 이게 결국 한동훈 대표하고 똑같아요. 나보다 힘센 자, 나보다 강한 자를 뭔가 을목이 이 칡넝쿨, 담쟁이 넝쿨 같은 게 휘감아 들어와서 등나개갑처럼 감아 타고 올라와야 자기가 햇빛을 볼 수 있는 그런 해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갑진년 유진 합금에서 가뜩이나 절지에 올라탔는데 이게 합이 되면 결국 금기로 변하거든요. 이재명 대표는 금의 기운보다는 이제는 화기가 좀 필요한데 결국 이 강한 금기가 어떻게 돼요? 이 약한 을목을 들이치는 형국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이 편관 칠살이 더욱 강해져서 관재 송사에 연루가 되고 그로 인해서 다친다. 근데 한동훈 대표도 구설 십이 수에 휘말리는데 관재 송사까지는 아니에요. 이십사 년은. 이십오 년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십사 년은 큰 틀에서 이러한 형국으로 이 세 양반이 흘러갔다. 좀 이해하시죠? 좀 사주 공부하신 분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 쉽게 이해하겠지만 사주를 모르신 분도 그냥 어렵지 않게 제가 가급적, 가급적이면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음, 큰 틀에서 그냥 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보는 거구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십오 년 을사년입니다. 자, 어, 일단 윤 대통령은 이제 제대로 된 이 부인하고 기운이 합의 기운으로 옵니다. 이십사 년은 부딪혔어요. 깨졌어요. 내 본부인인데 아닌 것 같았어. 하지만 일단 합의 기운으로 들어와서 이제는 어떤 부분이 조금 해소되고 해결이 될 수 있는 부인 문제가 조금 해결이 되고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사화, 이 사화는 이 경금의 장생지인데 이분은 화기가 필요한 거예요. 또 이 안에 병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늘에 태양이 뜨고 그동안 칙칙하고 늪에 빠졌던 게 서서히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일단 이십사 년 이 어려운 시국을 자기가 본인 스스로가 헤쳐나오고 이겨냈을 때 가능하다.
그래서 아직도 시간이 좀 남았어요. 그래서 힘든 시기가 몇 달 남았는데 그것을 잘 극복하면 이십오 년은 좋아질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이 화기가 와야 되는데 화는, 어, 윤석열 대통령한테 명예도 되고 또 아니면 하는 일, 또 힘과 권력 이런 것도 될 수 있는데, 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어, 화기가 많아요. 화토가 많은데 토의 날에 태어났지만 화토 공존 그런 원리에 따라서 또, 어, 화가 토를 생하고 그런 기운이 결국 토는 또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을 생하고 이런 기운으로 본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하고 관계를 잘 해야 여기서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그것을 좀 바짝 신경 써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십사 년 운기보다는, 어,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그 늪에서 빠진 기운에 빠져나올 수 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충살이라든지 나쁜 기운, 자형살 이런 게 없고 이십오 년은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그래도 이십사 년보다 조금 좋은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한동훈 대표. 한동훈 대표 을사년이죠. 어, 여기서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도 이 사회 기운이 필요하냐? 이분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사주에서. 하지만 을목이 잘하려면 이 화, 병화가 있어야 되는데 사주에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이분한테는 상관이에요. 상관이 또 강하게 들어옵니다. 상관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건 상관이라는 건 구-, 규범, 법과 질서, 도덕, 또 나보다 높은 사람 뭔가 그걸 깨트리고 들이받고 치고받고 뭐 그러려고 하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상관이라는 건 관을 상한다는 건데 관이라는 건 규범과 도덕과 질서, 자기보다 높은 사람 아니면 국가기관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말로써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게 굉장히 강하죠. 그런데, 어, 이 인성하고 충이 됩니다. 사해충. 그런데 이건 지지가 충을 할 때는 실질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변동이 오는 거예요. 천간충은 정신적인 거고 어떤 생각, 사상 뭐 이런 거라고 하면 지지는 실질적으로 벌어지는 일인데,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뭔가 자기가 갖고 있는 그동안 지지, 지지 기반을 닦고 있던 게 흔들리고 부딪히고 깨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관하고 인성이잖아요. 그럼 문서도 깨지고 관도 깨지고, 그러면 한동훈 대표는 문서라고 하는 것은 대표라는 직함이겠죠. 그죠? 관은 또 역시 내가 권력, 국민의힘의 대표라는 권력, 그게 결국은 깨진다. 부딪히고 깨지고. 그런데 이 을목은 또 누구냐? 비겁인데 비견. 근데 이 비견은 경쟁자입니다. 나의 경쟁자.
생각지도 못하는 경쟁자가 이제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어, 일단 이십오 년 한 해 한동훈 대표는 녹록지가 않다. 어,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현재 갖고 있는 문서와 관의 기운이 깨진다. 그럼 어떤 분들은 깨지면 무조건 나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공부 조금 하신 분들은 그거 맞아요. 깨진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깨진다는 것은 묶여 있을 때 아니면 내가 힘이 없을 때 얻어 터지면 상처를 받지만 강했을 때는 오히려 자극제가 돼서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동훈 대표는 사주 자체가 아주 뭐 신강하진 않아요. 그렇다고 신약하지도 않은데 어쨌든 자기를 받쳐주고 있는 인성과 이, 이 속에 숨어있는 경금이라는 그 관이 깨지는 거예요. 이 속에 경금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정관이잖아요. 정관하고 원래는 합이 돼야 되는데 깨진다는 이유, 이 이야기는 왜 그러냐면 이 안에 무, 갑, 임이 들어있는데 여기 갑경충이 돼서 깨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기운적으로 보면 어, 어쨌든 이십오 년 한 해 한동훈 대표 녹록지 않고 본인이 잘 하지 않으면 갖고 있는 게 다 전리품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운기가 와서 어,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한테는 이십오 년이 녹록지가 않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될까요? 이 양반은 이제 을, 을사가 들어오는 거죠. 자, 여기도 이재명 대표한테도 이재명 대표는 약간 신강사주예요. 이게 또 경쟁자가 됩니다. 똑같이 이재명 대표 같은 비겁이기 때문에 같은 당이 됐든지 뭐가 됐든지 경쟁자가 들어오는 겁니다. 약할 때는 도움이 되지만 내가 좀 신강하고 강할 때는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비겁이 그때는 기신이 됩니다. 그런데다가 여기는 또 사유 합이 들어와요. 합이라는 건 뭐냐? 일단은 요게 관인데 서로 합쳐가지고 자기를 들이치는 형국이 돼요. 어떤 사람은 합은 좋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그건 초보적인 수준에서 어, 이야기하는 거고요. 일단은 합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또 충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언제 어떻게 좋게 작용하느냐, 언제 어떻게 나쁘게 작용하느냐 이걸 봐야 되는데, 이재명 대표 자체는 아, 이분 같은 경우도 원래 병화가 없기 때문에 이 꽃 화초가 자라려면 화를 봐야 되는데 이분은 갑목이 많아요. 그래서 등락계갑사주에 뭔가 내가 이끼 아니면 큰 나무 밑에 있는 작은 잡초 같은 거라서 하늘을 보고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태양을 봐야 되는데 누군가를 밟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사주예요. 근데 이 화가 합이 돼가지고 사유 합이 돼가지고 병화의 기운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강력한 금기로 변해서 오히려 나를 들이치는 형국이에요. 그러면 금기로 나를 들이친다, 목을? 그러면 그건 뭐예요? 관재 송사가 어, 이십오 년도 끊이지 않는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합의돼 가지고 나를 들이쳐? 그러면 합의라는 건 묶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감옥에도 갈 수 있다. 이런 의미도 되고, 그리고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재명 대표가 이십오 년 한 해를 잘 넘기면 이십육 년이죠. 병오년. 그때는 조금 어떤 희망이 보일 수 있지만 이십오 년 그때까지 넘길 수 있느냐, 이걸 놓고 봤을 때는 이런 기운만 놓고 본다고 하면 어, 좀 쉽지 않다. 합의돼서 자기의 용신 역할하는 게 다른 기운으로 바뀌어서 그 기운이 오히려 나를 들이치고 거기다 경쟁자가 나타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뭐 선고 다 불리하게 나오고 집행유예 나오고 다 했잖아요. 그럼 앞으로는 이제 구속될 가능성도 크고, 결국은 가뜩이나 위태위태한 바위 속에 피어난 한떨기 꽃처럼 살아왔는데 어, 일단은 이게 합의돼서 들이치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은 아, 신강한데 그게 왜 나쁜가요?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 신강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 금이 들어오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한테는 일단은 일단 용신의 기운을 놓고 본다면 화가 필요한데, 이 화가 하필이면 내 편이 되어줘야 되는데 엉뚱한 편이 되어갖고 다른 사람하고 협작을 해서 나를 들이친다? 그리고 그게 편관 칠살로 변해서 관재 송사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한 해가 이십오 년도 이어질 것이다. 잘못하면 자기를 묶어가지고 더 세게 들이치니까 그 기운이 편관 칠살 관재 송사여서 어 아마 상당히 힘든 한 해가 될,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 양반, 세 분의 기운을 보면 그나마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오 년에는 좀 햇빛을 보고 좋은 기운으로 갈 수가 있고요. 어, 일단 나머지 이 두 양반, 한동훈 대표나 이 이재명 대표, 이 두 분은 아마 상당히 힘든 한 해가 되는데 이재명 대표가 조금 더 훨씬 더 힘든 상황이다. 그래서 의지할 곳 없고 힘들고, 어떻게 보면 이제 가뜩이나 버텼던 바위 절벽에 버텼던 그런 게 한떨기 어떻게 보면 뭐 낙낙장송 꽃 이런 거였는데 그게 이제 끊어지고 결국 잘못하면 사라져갈 수 있다. 그런 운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